혹시 인터뷰하기 전에 혹시 업체나 얼굴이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에 동의하실까요?
응. 응.
감사합니다. 일단 첫 번째 질문부터 해보겠습니다.
몇 개나 있어? 많아?
얼마 안 됩니다. 혹시 특별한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실까요?
뭔 에피소드?
예를 들어서 표본을 주문했는데 살아있는 게 온다든지.
어, 오랜만이야. 응. 오랜만이야, 진짜. 요즘도 거기 있어? 담양? 응. 오케이. 그럼 부숴. 그게 필요해?
네.
살아있는 게 온 적이 있냐?
뭐 혹시 그런 비슷한 거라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시켰는데 다른 게 왔다거나 그런 에피소드가 있으실까요? 아니면 첫 번째 수입했던 표본에 대해서 기억이 안 나나요?
기억 못해.
그럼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수입품은?
기억을, 그런 걸 뭘 기억을 하고 있어. 물건 사는 사람이.
그러면 두 번째,
응.
그럼 두 번째 질문. 제가 찾아보니까 해외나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되게 싸게 판매하시는데 가격이 어떻게 그렇게 싸시고 왜 그렇게 싸게 파시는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음, 그거는 당연히 우리가 직접 현지에서 곤충을 채집하는 딜러들한테 물건을 구입하니까 당연히 싸겠지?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싼데 그 싸게 샀으니까는 싸게 팔 수 있겠지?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음.
그 외국 곤충 사육에 대해서 찬성하시는지 반대하시는지에 대해서.
외국 곤충 사육을 우리나라는 허용을 안 하잖아.
네, 허용 안 하는데.
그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현재 사육하는 거는 반대.
네. 아, 알겠습니다.
불법이니까.
네네.
음.
혹시 뭐냐, 만약 같은 분야에서 종사하는 사람이 있다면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무슨 같은 용사, 그러니까 뭐 이렇게 곤충샵 뭐 해주고 싶으면 뭐 그냥 뭘 해주고 싶어?
예를 들어서 표본이라든지 곤충샵이라든지.
각자 알아서 잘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거는 사업을?
아, 네.
예.
곤충 업계 전망은 어떻게 되실 거라고?
뭐 우리나라가 잘 살아지면은 곤충 취미가 더 좋아지지 않을까?
네, 감사합니다.
예.
곤충 시장의 문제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문제점?
네.
현재 뭐 특별히 문제점이 있을 것 같지 않은데.
음, 그럼 회사의 좌우명이 무엇일까요?
예. <laughs> 그런 건 없는데 자기가 뭐 가장 다양한 곤충을 수입해서 많은 사람한테 다양한 곤충을 보여주자.
네.
그게 목표야.
그러면 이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미친 듯이 사랑하는 마음 같은 능력이, 미친 듯이 사랑하는 마음이, 곤충 미친 듯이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가장 어, 필요한 적성이나 능력 같은 게 무엇일까요?
어? 뭘 미친 듯이 사랑해. 글쎄, 나는 그 미친 듯이라는 말은 동의할 수 없고, 곤충을 좋아한다면 이 취미를 갖고 있으면은 기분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하니까 좋겠지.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인 사람이 하면은 더 좋을 것이다 하는데, 이걸 뭐 미친 듯이 사랑하고 그런 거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
네. 아, 그럼 제 생각에는 표본 수입이 주로 할 것 같은데, 실제로 어떤 일을 하시나요?
곤충 표본 수입해서 팔고, 곤충 관련 용품 같은 거 만들어서 판매하고, 곤충 교육을 하고 이런 일을 하는 거지 우리는.
제가 조사한 바로는 직업을 갖기 위해 곤충 수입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어떤 과정을 해서 이렇게 성장하게 되었나요?
어? 뭐라고? 뭐라고? 다시 한번.
곤충 수입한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응. 곤충을 수입하는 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려운 게 아닌가요?
그냥 외국에 곤충 판매하는 사람한테 곤충을 사면 되니까 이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네. 아, 감사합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아니에요. 예.
이 일을 위해 중학생 시기에 준비해야 할 세 가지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나는 이 곤충 샵을 하는 거를 별로 찬성하지 않아요. 이거는 내 생각에는 좋은 직업이 아니라고 생각해. 왜냐면 큰 수익이 나지를 않거든.
네네네.
중학생들은 생물학과 이런 데 가서 곤충을 연구하는 그런 일을 가져야지 당연히. 그래야지 미래가 있는 거지. 곤충샵은 슈퍼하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GS샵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물건을 1,000원에 사서 1,500원에 파는 거잖아요.
네.
이거는 리스크가 일어나. 오는 도중에 파손될 수도 있고 보관하다가 썩을 수도 있고 분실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A2, A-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내 생각에는 좋은 어떤 수익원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네.
근데 이걸 좋아하니까 하는 거지 이걸로 무슨 돈을 벌겠다고 하면은 추천하지는 않아요. 예. 당신같이 얘기하는 사람이 제일 경쟁력이 없는 사람이야.
아, 네.
단순한 사람이야. 왜냐하면 싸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네.
어떻게 파느냐가 중요한 거라고. 예를 들어서 부산에 바브르마트 이런 데가 있어.
네네.
굉장히 큰 샵이야.
네.
거기는 우리 인터넷으로 사 그냥 정형 할인도 안 받아.
아, 예. 네.
잘 팔아.
오, 잘 팔아서?
이유가 뭐야? 파는 게 중요한 거지 싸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는.
아, 예.
어떻게 마케팅을 해서 잘 파나를 생각해야지 어떻게든지 싸게 사가지고 조금 붙여서 팔겠다 이런 마인드는 안 좋은 거야.
아, 예.
바꿔야 돼 마인드를.
아, 예.
예, 내가 어떻게 서비스를 잘해가지고 이거를 멋있게 포장해서 잘 팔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지. 여기서 도매가로 사가지고 만천하고 똑같이 팔겠다? 뭐가 남아?
안 남죠.
뭐가 남냐고. 그걸 왜 물어봐?
거의 안 남죠.
그건 어리석은 거야.
아, 예.
가는 가격은 그냥 바브르마트처럼 그냥 사도 돼.
네.
그걸 얼마큼 잘 포장해서 물건을 파느냐 그게 중요한 거라고.
아, 예.
그러니까 만천하고 경쟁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니까 잘못됐다는 거야. 왜? 누구하고 경쟁한다는 것은 발전적이지가 않은 거야.
네. 아, 예.
나만의 상품을 만들겠다고 생각을 해야지.
예를 들어서 아틀라스가 있어.
네.
내가 1,000원에 팔아.
네.
그래서 내가 7,000원에 줬다고, 700원에 줬다고 쳐.
네.
그러면 당신이 이걸 700원에 샀으니까 1,000원에 팔아야지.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거야, 이 세상에서.
아,
나는 700원에 하지 않았을 거 아니야, 당연히. 그보다 싸게 샀겠지.
네네. 네.
그러니까 당신은 안 되는 거야.
아,
그냥 1,000원에 사고, 아이 뭐 귀찮아.
네.
왜냐하면 300원 깎으려고 막 얼마 도매가가 얼마에 뭐 이러는 시간에 그냥 1,000원에 사서 그걸 멋있게 해서 3,000원에 팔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내는 게 사업이라고.
와.
그거 한 사람만이 살아남는 거야.
아, 네네네.
에?
감사합니다.
11,000원이니까 1,000원에 팔아야지. 이런 사람은 다 망하게 돼 있어. 왜?
아, 예.
우리는 700원에 사질 않잖아.
네.
그러니까 경쟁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생각은 덜 해야 돼, 진짜.
아, 네. 감사합니다.
실물을 보여주면서 이걸 내가 대량으로 만들 수 있다.
네.
에?
네.
근데 역시 이거 팔아볼 생각 없냐? 내가 오 괜찮은데 그러면 대화가 돼.
네.
근데 지금 하겠냐?
아, 네네네.
당연히 되지, 모든 것은. 단 그게 상품이 있냐 되냐 안 되냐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다.
네. 네.
말로는 아무것도 해봤자 소용이 없어. 야, 근데 이게 뭐냐 이게?
아, 예.
그래서 연락처 양기환 여기서.
오늘 배우는 게 많네요. 정말 감사합니다.